일단 첫 번째 거가, 자, 세 점이 있으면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뭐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얘는 원래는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제곱이 나와 있으면 제곱에 대한 최소 이런 얘기하면은 우리 점과 점 사이 그것도 그렇고 점과 직선 사이에서도 그렇고 제곱이 나와요. 그리고 얘 말고도 이제 요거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이 제곱에 대해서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제곱. 제곱에서 최대 최소 하면은 2차식의 최대 최소니까 우리 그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뭐 꼭지점에서 뭐 최소다, 꼭지점에서 최대다, 요거랑 관련해서 나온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 자체로 문제가 나온다기보다는 내는 <clears throat> 이거를 예시를 들어서 이제 뭔가 좀 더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자, 임의의 점 P니까 점 P를 몰라서 우리 x, y라고 합니다. P는 x, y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AP제곱, BP제곱, CP제곱 하면은 AP제곱은 저 점과 점 사이 거리에서 원래 점과 점 사이 거리면 AP는 루트의 이건데 그거 제곱하니까 약간 요렇게, 그죠? 루트가 없어지죠. 이런 식으로 하고 뭐 y-5의 제곱에 더하기 이제 x-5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4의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거의 최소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3x 제곱에 마이너스 2x 2, 6, 10이라서 18x 하고 그 다음에 y는 3y 제곱에 마이너스 48이니까 플러스 8이니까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y 이렇게 하고, 뒤에 숫자들은 뭐 얘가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1제곱 하고 2제곱 하고 3제곱 이제 쭉 해보면은 1제곱 4, 그 다음에 9, 얘 제곱하면 25, 이거 제곱하면 뭐 25, 얘 제곱하면 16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숫자가 쭉 있는데 숫자는 숫자고 중요한 게 어쨌든 이렇게 이거의 최소를 물어보면은 우리 어떻게 2차식의 최소는 완전 제곱꼴로 바꿔서 3의 x제곱 마이너스 6x인데 완전 제곱꼴 바꾸면 어떻게 되나, 이게 제곱에 마이너스 9에 마이너스 27 나오고, 얘 y도 해보면 3에 얘는 y제곱 마이너스 2y니까 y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다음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뒤에 숫자가 이렇게 있거든요. 플러스 쭉 해서 더하기를 해보잖아요. 이 숫자를 다 더해보면은 5에 14에 39에 64에 80 이렇게 나와요. 80 해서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 최소를 구할 거라서 직접 계산을 다 한 다음에 완전 제곱꼴로 바꿔보면은 플러스 50 이렇게 나오거든요. 나와서 그럼 이거 최소 언제가 될까? 이게 x-3의 제곱, 그러니까 얘가 <clears throat> 제곱이 0, 이게 제곱이 최소는 언제 되냐면 x가 3, y는 1, 1 때 최소가 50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최소값은 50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걸 했는데 또 뭐가 있냐면은, 자, 이때 이거 그때 요거가 문제가 다 개념 유형할 땐가 한번 나왔거든요. 센인데가 나왔는데, 자, AP제곱 더하기 BP제곱 더하기 CP제곱 이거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있었거든요. 이 점 P는 뭐였냐면은 지금 우리 계산할 때는 3,1이었죠. P가 3,1일 때 최소 50을 갖는다 얻어냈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뭐가 있었냐면 점 P만 만약에 구한다고 하면은 이거 뭐였는지 기억나나? 요거를 만족시키는 점 P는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는 무게중심이었어요. 무게중심. 그것도 좀 외워달라는 거거든요. 얘는 알고 있으면 그냥 바로 외워주고 있으면 좋아서 AP제곱 더하기 BP제곱 더하기 CP제곱이 최소가 될 때의 값은 무게중심이다. 실제로 계산해보면 3분의 X끼리 다 더하면 1, 3, 5 더하면 9고 3분의 Y끼리 더하면은 2, 5, 마이너스 4 하면은 3 해서 3,1 이렇게 실제로 나오죠. 이 값이 이런 완전 제곱꼴로 하는 걸로도 직접 계산으로도 우리 지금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계산 다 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든 다음에 따지는 이것도 있었지만 그 3,1은 그 좌표만 구하려고 하면은 요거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P는 무게중심이다. 이거를 바로 알아도 좋다는 거, 바로 알고 있어도 좋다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간다는 건데 최소를 구할 때는 그럼 그거랑 이제 같은 방식으로 가는 거였는데 여러분들이 이것도 다들 질문했던 거라서, 자, 좌표 평면 위에 직선이 있어요. 이런 직선이 있고 요거 다 없애고 2로 바꾸겠다는 거죠. 이 뒤에 바꾸고 2로 바꾼 다음에 이제 봅시다. 이거랑 원점과 요 직선 L 사이의 거리가 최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또 최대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원점 뭐 0,0이니까 얘는 0,0에서부터 2 플러스 a의 x 이렇게 a 이거에 y에 더하기 2는 0이다. 자, 여기에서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보면은 자, 거리가 루트의 x의 계수의 제곱 더하기 y 계수의 제곱 이거 분의 0, 0 대입하면은 2 나오죠. 2. 절대값에 0, 0 대입하면 2다. 이거의 최대를 이제 얘기를 하자는 거죠. 최대인데 그러면 이게 루트에 2a 제곱에 마이너스 2a 더하기 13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 분의 2야. 이거의 최대를 원합니다. 그러면 최대 원할 때 <clears throat> 얘가 최대가 되려면은 이 전체가 이 분수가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어떻게 될까요? 얘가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최소가 돼야 되죠. 그죠? 분모가 최소면 전체가 최대가 된다. 그래서 요거는 잠깐 뭘 보냐면은 요거 얘가 최소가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최소 어떻게 해야 돼요? 방금 한 거 위에서 한 것처럼 2차의 최대 최소는 2차 함수 완전 제곱꼴로 바꿔서 얘는 2의 a-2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4분의 1에 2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13 계산하면 이거 완전 제곱꼴 바꾸는 거 알고 있겠죠, 이거? 그래서 얘는 a가 2분의 1일 때 최소가 2분의 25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최대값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분모의 최소가 뭐였냐면 2분의 25예요. 정확히 분모 다가 아니고 요 빨간색 요 안쪽에 최소가 2분의 25고 그 루트 2분의 25 분의 2 이렇게 해서 이게 최대값, 직접적으로 문제에서 원하는 이거의 최대인 거 알겠어요? 괜찮은가? 요 빨간색 네모친 부분에 여기에 최소가 2분의 25니까 이 전체의 최대는 이렇게 됩니다. 최소분의 이렇게 하면 될까? 분모가 최소. 괜찮겠죠? 분모가 최소면 얘가 최대가 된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뭐 루트 2분의 5 분의 2니까 번분수 계산하면 5분의 2 루트 2 얘가 최소가 됩니다. 근데 이제 필요한 거는 언제 최소가 되는가? A가 2일 때다. A가 2분의 1일 때다. 그래서 최소 값 구하는 것도 중요한데 A가 2분의 1일 때 이렇게 된다. 전체의 최대값 이렇게 된다. 그래서 뭐 A가 2분의 1이고 최대값이 얘가 최대가 됩니다. 이렇게. 알겠나요, 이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최대할 때 요거 분모 요거 있었죠. 요거 다들 질문을 했던 거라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요거에 대해서 이거가 이렇게 일단 요거 뒤에 말도 필요 없이 사실 내가 여기까지만 오면은 뭘 바로 해라 했거든요. 뭐냐면 얘가 일단 생김새가 xy에 대한 1차식이라서 xy에 대한 1차식은 어떤 방정식이냐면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직선. 직선인데 직선의 방정식에서 제가 한 얘기가 뭐 했었냐면 얘는 막 3x 더하기 4y 플러스 5는 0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문자가 x랑 y만 원래 있어요. 직선의 방정식은. 근데 직선의 방정식에서 x, y 말고 이외에 다른 문자가 있을 때, 이때는 있는 거 딱 확인하면 그냥 내가 바로 뭐부터 해주라 그랬냐면은 그 다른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라 그랬어요. 다른 문자.
정리를 해서 항상 지나는 점을 찾아라. 그거 그냥 직선의 방정식인데 x, y 말고 뭐 얘는 k라는 다른 문자가 있죠. 뭐 문자는 뭐 진짜 x랑 y가 아닌 다른 문자기만 하면 돼요. 얘는 k라서 그걸 딱 다른 문자가 있다 하면은 바로 그 문자에 대해서 정리한다 얘기했거든요. 얘가 그러면 일단 전개하면 2kx에 마이너스 x 더하기 ky에 더하기 2y 더하기 3k 마이너스 4는 0입니다. 그러면 그 k에 대해서 정리하면 2x 더하기 y 더하기 3의 k 요거 하고 그다음 마이너스 x 더하기 2y 마이너스 4는 0이다. 이렇게 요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그 다른 문자 있으면 다른 문자에 대해 정리를 해. 한 다음에 여기에 그냥 뭐 이 문제처럼 말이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았어도 그냥 얘는 k 값에 관계없이라는 k에 대한 항등식 개념을 넣으면은 우리 항등식이 성립하려면 얘가 항등식이다 이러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요 부분이 0이고 얘도 0이어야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k에 대한 항등식. 이렇게 하면은 얘가 2x 플러스 y 더하기 3이 0이고 마이너스 x 더하기 2y 마이너스 4는 0입니다. 이거 연립을 하면은 이게 어떻게 했다? 마이너스 여기에 마이너스 2 곱하면 2 그냥 2 곱하면 여기라서 더하면 5y 마이너스 5는 0이다. y는 1, y가 1이 나오고 y가 1이면은 뭐 연립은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y가 1이면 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 y는 1이라는 연립 결과가 나오거든요. 얘네 두 개 연립을 하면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론 어떻게 한다냐면은 k 값에 관계없이 x는 마이너스 2, y는 1. 즉 뭐냐면은 요 직선은 x, y 이외에 다른 문자 있을 때는 그 문자에 대해 정리한 다음에 그 문자에 대한 항등식 개념으로 계산을 해보면 얘는 요 직선은 L은 k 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2,1을 지난다. 이거를 먼저 알고 시작하라 그랬어요. 그냥 뭐 다 필요 없어. 문제 첫 줄 내가 검은색 밑줄 친 거 딱 보자마자 아, 다른 문자 있다 하면은 정리해서 항등식 개념 넣어서 k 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2,1 지난다. 찾고 시작해달라고 했거든요. 얘는 그거 딱 요만큼만 하면 되는 기본 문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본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찾은 다음에 이 문제에서는 좀 쉽죠. 그 점을 그냥 찾으면은 거기에서부터 요까지 거리를 구해라. 마지막 답은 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하면 되거든요. 뭐 루트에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 제곱. 뭔지 알죠? 이거 요거 계수 제곱 계수 제곱 2분의 절대값에 요 마이너스 2,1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1 더하기 6이니까 4의 얘는 루트 2분의 4, 5다. 이렇게 얘가 뭐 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원하는 게 이거 말고 잠시 이게 센에서 여러분들이 잠시만 센에서 뭐 하냐면은 어디더라? 센에서 여러분들이 뭐 풀어보냐면, 근데 이건 풀어봤는지 아닌지 확인을 해볼 거니까 센 21페이지에 30번, 31번, 31번 요거 다들 질문을 한 사람이 많았거든요. 요거를 한번 풀어보세요. 왜냐면 30번, 31번도 보면은 처음에 주어진 식에다가 그 XY 말고 다른 문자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항등식해서 항상 지나는 점 구한 다음에 30번, 31번은 여기까지 하고, 요까지 하고 나서 물어보는 게 뭐 누구랑 만나도록, 누구랑 만나지 않도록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30, 31번은 얘는 이렇게 하고 쉬었는데 30, 31번은 여기까지 기본으로 하고 난 다음에, 얘는 기본이야. 하고 난 다음에 그 뒷부분이 조금 더 생각해서 잘 찾았어야 되는 건데, 이거 해보라고 했어요. 이거 이 질문 안 한 사람이 없었어요. 이건 다. 둘 다 해보세요. 그 해보고 이제 수업 시간 오면은 내가 저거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할 거니까 이거 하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가 이제 뭐냐면, 자, 두 직선에서부터, 두 직선에서부터, 자, 이렇게 확실히 밑줄을 치면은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 이게 뭐냐면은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 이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자, 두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두 직선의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각의 이등분선. 알겠어요? 얘는 이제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두 직선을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얘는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이걸 꼭 알고 있으라고요. 근데 각의 이등분선을 보면 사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여기 이렇게 또 있는데 옆에도 있죠. 각이 여기 하나 더 있잖아요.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은 여기도 각의 이등분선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각의 이등분선은 그래서 직선이 두 직선이 있으면은 각의 이등분선은 항상 두 개가 나와요. 항상. 항상 두 개가 나오거든요. 두 개가 나와서 <clears throat> 아, 답이 두 개인 거는 당연한 거예요. 일단은 결과물은 두 개예요. 뭐 문제에서는 그 중에서 뭐 하나 선택시킬 수도 있고 있긴 한데, 일단 답이 두 개다. 근데 그 각의 이등분선인데 그 각의 이등분선은 그러니까 이 파란색, 제일 처음에 파란색 밑줄 친 거는 각의 이등분선이다. 이거는 딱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라고 하면은 여기 맞춰서 구해야 돼. 이제 그걸 직접 계산을 해보면 같은 점 P가 뭐냐면 여기에서부터 거리랑 여기에서부터 거리를 구했을 때 같아야 돼. 그러면 구해보면은 여기에서부터 거리 구하면 루트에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5분의 절대값에 xy를 그대로 대입하니까 뭐 이렇게 나오겠죠. 5. 이거랑 여기까지 거리, 얘까지 거리, 이거까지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5에 이거 분의 절대값에 x 더하기 2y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이거라고요. 얘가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는 식이에요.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나타내는 도형이니까 그걸 식으로 정리했고, 양변에 루트 5 곱하면 없어지고, 그러면 절대값 2x 마이너스 y 더하기 5는 절대값 x 더하기 2y 마이너스 6, 이거 두 개 같으니까 이거는 계산하면 우리 절대값끼리 같으면은 하나는 나머지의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래서 2x 마이너스 y 플러스 5는 플러스 이거인 경우랑 2x 마이너스 y 플러스 5는 마이너스에 이거 마이너스 붙인 거 요거. 그래서 정리하면 x 좌변으로 다 넘긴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 11은 0이다. 요거랑 3x 더하기 y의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오는데 아까 처음에 말했던 대로 각의 이등분선은 원래 두 개가 나와요. 두 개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얘기할 게 뭐가 있냐면은, 자, 각의 이등분선은 뭐랑 관련이 돼 있냐면은 삼각형의 내심 있죠. 삼각형의 내심. 삼각형 원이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은 삼각형의 안에서 접하는 이 내접원의 중심, 이 내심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 있는 이 각의 이등분선, 이 각의 이 삼각형의 세 개의 각, 세 각, 세 내각이 있잖아요. 그거의 이등분선, 요 각의 이등분선, 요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내심이랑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내심. 내심은 자, 각의 이등분선의 선의 교점입니다. 알겠죠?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내심, 각의 이등분선 이 자체를 알아야 하고, 그 다음에 내심이랑 각의 이등분선이 관련돼 있다. 네, 일단 요 정도 볼게요. 또 딴 거 얘기할 거가 있지만 일단 여기까지.